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빈입니다. 오늘은 저 한번 이 구관저 인형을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영상에선 되게 누렇게 나오는데 지금 제 손이 되게 검정색으로 나오거든요. 저는 전혀 이런 색 아니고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전혀 노란색 아니고 하얀색입니다. 하자는 <clears throat> 하자는 이렇게 약간씩 금가, 금, 금가, 금, 금이 갔어요. 약간 금감 있고 자립은 다 잘, 잘 됩니다. 이렇게 자립은 다 잘 되고, 그다음에 아직 미완성인데 그냥 판매를 하네요. 저 팔이랑 발 만들기에는 실력이 역부족이라서 이렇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판매나 교환을 받고 있고, 교환은 수제 구관끼리 교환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할 거고, 이렇게 구가 맞물림이 맞지 않는 것도 저는 그거라 생각해요. 단점. 이렇게 팔고, 여기 약간의 신체 비율이 안 맞는 건가? 맞는 건가? 신체분이 약간 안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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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, 잘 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얘는 가격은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판매를 하려고 하고, 아, 얘는 가능합니다. 근데 얘네를 너무 많이 깎으시면 그래서 그러면 안 되고요. 이렇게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립 다 잘 됩니다. 근데 앉는 건 약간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응, 앉는 거 된다. 이렇게 앉는 것도 되고. 이렇게 제가 이거 보내기 전에 사포로 다 밀어서 보내서 깔끔하게 드릴 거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뒤에는 약간 뒤에가 좀 더러운데 얘는 다 닦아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지금 텐션이 되게 짱짱한 편이거든요. 제가 오늘 갈아줘가지고 텐션이 이렇게 되게 짱짱한 편이고요. 이렇게 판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헤드 없음 또 하자겠죠? 이렇게 어, 잠시만요. 이렇게 자, 이렇게 자립도 잘 됩니다. 얘를 올려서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. 네, 자립이 그래야지 잘 돼요. 이렇게 자립이 잘 됩니다. 이렇게 자립 잘 되고, 근데 팔은 자립이 음, 잘 돼요. 팔도 잘 됩니다. 이렇게 다, 다 예쁜 아가이고, 그러니까 판매 해주, 아니 아니 사, 사 주셨으면 합니다. 마음에 안 들고 판매나 교환은 받고 있고, 그러면 안녕.